애따브로 불리는 저격소총의 대명사 AW에 대해 아시나요? 안녕하세요. 지식스토리입니다. 이번에는 최장거리 저격 기록을 달성했던 AW에 대해 알아볼 텐데요. 카운터 스트라이크, 콜 오브 듀티, 배틀그라운드 등 유명한 게임에서 빠지지 않고 등장하는 저격소총이 바로 Arctic Warfare, 줄여서 AW입니다. 1982년에 처음 나온 AW는 거의 반세기 동안 현역의 자리를 지키며 가장 믿을만한 저격소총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카운터 스트라이크에서 어딜 맞추던 단 한 발로 적을 제압하는 위력은 전용탄인 338 라푸아 매그넘에서 나오는데요. 오로지 사람을 저격하기 위해 나온 이 전용탄은 7.62mm보다 강하고 59경보다 가볍게 나왔죠. 덕분에 군용 등급 방탄복조차 1km 거리에서 관통할 정도로 사신이나 다름없는 위력을 자랑합니다. AW는 338 라푸아 매그넘뿐만 아니라 더 강력한 59경은 물론 300 윈체스터 매그넘, 7.62mm 나토 등 다양한 탄환을 사용합니다. 그렇다면 어쩌다 이 명품 저격소총이 탄생했을까요? 그 시작은 뜬금없게도 영국군의 제식소총이죠. 2차 대전 당시 영국군의 제식소총은 리 엔필드로 제식소총이 L1A1 SLR로 바뀌고 나서도 사용될 정도로 잘 만들어진 볼트 액션 소총이었습니다. 영국군은 이렇게 잘 만들어진 리 엔필드를 그냥 창고에 박아두기는 아까웠고, 이에 1970년 제조사인 엔필드 조병창에 리 엔필드를 7.62mm 나토를 사용하도록 개조하라고 요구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기존 리 엔필드 총열이 free-floating barrel로 바뀌었는데요. 여기서 free-floating barrel이란 총몸에 직접 닿지 않는 총열로 사격 시 반동이 총열에 전해지지 않아서 명중률을 높일 수 있다는 이점이 있죠. 여기에 7.62mm 나토 맞춤형 망원 조준경과 탄창을 적용해 L42A1이란 제식명을 붙여 저격소총으로 운용했습니다. 그렇게 개조가 시작된 1970년부터 L42A1은 영국군의 저격소총으로 자리 잡았지만 억지로 수명을 늘린 한계를 피할 수 없었습니다. 한편 올림픽 사격선수 말콤 쿠퍼는 ACCURACY INTERNATIONAL, 줄여서 AI란 총기업체를 설립해 사격대회용 소총을 제작했는데요. 그러던 중 SAS의 테스트용으로 자사 소총을 제공한 후 저격소총으로 사용할 가능성을 보았죠. 1980년대 초 결국 L42A1의 수명이 다하자 영국군은 신형 저격소총 사업을 벌였고, 여기에 AI는 Precision Marksman, 줄여서 PM이란 저격소총을 제시했습니다. 영국군의 신형 저격소총 사업에는 H&K, 레밍턴, 시그 등 쟁쟁한 총기업체들이 참여해서 AI는 과연 내가 될까? 라며 기대를 접었습니다.
AI는 이 사업에서 영국군의 피드백을 받아서 앞으로 더 뛰어난 소총을 만들 생각이었지만 1982년 영국군은 다른 저격소총을 다 제치고 PM을 선택했는데요. 영국군이 PM에 L96A1이란 제식명까지 붙이자 직원이 고작 2명이었던 AI는 영국군 시찰단이 오자 남의 공장을 빌려 자사의 공장인 것처럼 속였죠. 이후 영국군이 PM 1200정을 요구하자 AI는 100정은 자사에서 직접 제작하고 나머지 1100정은 외주를 맡깁니다. 하지만 외주를 맡긴 곳에서 생산 단가를 줄이고자 주요 부품을 깎아내거나 저렴한 재질을 사용한 탓에 테스트 중이던 PM이 폭발하는 사고까지 벌어졌고 결국 AI는 외주를 중단하고 손수 제작에 나섰습니다. 한편 AI가 한 땀 한 땀 만든 PM은 우수한 성능 때문에 저격수들이 너무 잘 쏴서 탄착군을 확인하기 어려울 정도였는데요. 몇 년 후 스웨덴군도 신형 저격소총 사업을 벌이자 AI는 1990년 PM의 개량형 AW를 제시했고 스웨덴군은 1991년 PSG-90이란 제식명으로 도입했죠. 이런 AW의 가장 큰 특징은 이름처럼 추위에 강한 것으로 영하 40도씨의 혹한에서도 총열이 얼지 않고 노리쇠의 무늬 덕에 노리쇠에 엉겨붙은 성에를 부술 수 있는 기능까지 갖췄습니다. 영국군도 이러한 점이 마음에 들어서 AW를 L118A1이란 제식명으로 채용했고 이후 걸프전과 아프간전쟁, 이라크전쟁에 참여한 영국군이 AW를 사용하는 걸 보고 다른 나라에서도 채용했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AW가 어떤지 제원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AW는 전장 1180mm에 중량은 6.5kg이며 사용 탄약 7.62mm 나토 308 윈체스터에 작동 방식은 볼트 액션이고 유효 사거리는 800m에 최대 사거리는 3943m입니다. AW의 가장 큰 특징은 제식소총을 저격소총으로 개조하지 않고 처음부터 군용 저격소총으로 설계했다는 점인데요. 이런 AW의 개머리판은 많이 쓰이는 나무, 폴리머 대신 알루미늄으로 만들어졌고 여기에 4개의 나사로 총몸이 고정된 구조죠. 그래서 4개의 나사만 풀면 얼마든지 총몸과 총열을 교체할 수 있는 모듈형 설계라 AW는 뛰어난 성능과 범용성 두 마리 토끼를 동시에 잡은 저격소총계의 엄친아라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다른 건 다 좋아도 한화로 500에서 700만원에 달하는 꽤 비싼 몸값을 자랑해서 군이 아닌 민간에선 AW가 안 팔리는 문제가 생겼습니다. 그래서 AI에서는 개머리판을 뚝 떼서 ACCURACY INTERNATIONAL Chassis System, 줄여서 AICS란 키트로 출시했는데요. 이미 민간에 많이 풀린 레밍턴 700의 총몸을 AW의 개머리판에 결합하는 AICS는 AW의 뛰어난 성능을 반이라도 물려받아 전체적인 성능이 레밍턴 700보다 훨씬 낫다는 장점이 있죠. 이런 AICS는 미 특수작전사령부에서도 주목해 마크 13이란 제식명으로 도입했고 미 해병대는 M40을 마크 13으로 교체했습니다. 한편 AW에 접이식 개머리판을 적용한 AWF가 나오자 영국군에서 L118A2로 스웨덴군은 PSG-90B로 제식 채용했으며 경찰에서 사용하기 위해 총열을 단축하고 검게 마감한 AWP도 나왔습니다.
이런 AWP는 7.62mm 나토와 308 윈체스터를 주로 쓰지만 장거리 저격용으로는 위력이 부족했고, 이에 AI는 Arctic Warfare Magnum, 줄여서 AWM을 출시했죠. AWM은 전장 1270mm에 중량이 6.9kg으로 길고 무거워졌지만 그 대신 300 윈체스터 매그넘과 338 라푸아 매그넘이란 강력한 탄환을 사용해서 오늘날까지도 군용으로 애용되고 있습니다. 2009년 11월 영국군 저격수인 크레이그 해리슨이 기관총 사수에게 공격받는 아군을 구하는 과정에서 AWM으로 최장거리 저격 기록을 경신했습니다. 그동안 최장거리 저격 기록은 전부 59경이었지만 해리슨은 그보다 작고 약한 338 라푸아 매그넘으로 2475m 거리의 적 2명을 사살했는데요. 이 과정에서 기관총까지 파괴하면서 최장거리 저격과 최장거리 3연속 명중을 한 번에 달성하는 묘기를 부렸죠. 이런 해리슨의 묘기에 AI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해당 총기는 1500m 이상의 거리에서도 어느 정도 정확도를 유지할 수는 있지만 그 정도 거리라면 그건 순전히 운입니다. 하지만 아쉽게도 2017년 JTF 소속 저격수가 TAC-50으로 3450m 거리의 저격에 성공했고 2023년에는 우크라이나 보안국 소속 저격수가 3800m 거리의 저격에 성공하면서 해리슨의 기록은 3위로 밀려났는데요. 그런데도 세계 3위 최장거리 저격 기록이라면 두고두고 술자리에서 자랑할 수 있겠죠. AI는 이런 초장거리 저격 기록을 달성하기 전인 2000년에 59경을 사용하는 AW인 AW50을 출시했지만 전장 1420mm에 중량은 15kg으로 너무 길고 무거워진 걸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상남자들이 모인 네이비실은 이런 AW50이 마음에 들었는지 AI에 대물 저격소총을 만들어달라고 요구했고 그 결과물이 바로 AS50입니다. 대물 저격소총인데도 정밀도가 높은 AS50은 자체 소염기 덕에 AW50보다 반동이 적지만 바렛 M82보단 강한데요. AI는 AW의 성공에 안주하지 않고 2009년 미 특수작전사령부의 정밀 저격소총 사업에 AWM을 업그레이드한 AX를 제시했지만 아쉽게도 2013년에 레밍턴 MSR이 채용됐죠. 이런 AW는 우리나라의 707 특임대에서도 사용하며 그 외에 여러 나라에서도 사용되는 뛰어난 저격소총으로 게임을 통해 대중에게도 널리 알려졌습니다. 서든어택 그 자체나 다름없는 저격소총인 TRG도 게임 내 구현된 모델과 그래픽을 보면 TRG-21이 아니라 AW50에 가깝습니다. 최장거리 저격 기록을 달성했던 AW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지식스토리였습니다.